이야, 그렇지. 오, 뭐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짜뿐입니다. 배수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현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농사철이다 보니까요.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만 채널에 글루텐과 옥수수 그리고 집어제를 협찬해 주시는 예감에서 마약어분글루텐 노지용이란 게 새로 나왔습니다. 그동안 옥수수 계열의 글루텐을 제외한 나머지 제품들은 좀 노지에서는 좀 빨리 풀리지 않나. 아무래도 충청권, 서울, 경기, 수도권을 영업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는 유료터가 좀 많지 않습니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노지용, 그 다음에 유료터용으로 이렇게 따로 구분해서 생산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노지용이다 보니까 점성이 좀 많이 강화되어 있겠죠. 오늘 좀 테스트도 좀 해보고요. 나중에 한 번 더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단품만 좀 사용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 제 레시피대로 좀 혼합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지금 제가 대를 핀 곳은 광주 광역시에 있는 좀 터가 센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도 배수 중이고 배수가 되어 있어서요. 조사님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바람도 맞바람에다가 채비 안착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든 낚시가 될 듯 싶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욕심이 없습니다. 아홉 치 월척급이면 만족합니다. 그래도 터가 센 곳인데 나오면 크겠죠. 자, 미끼를 막 달아 던졌고요. 지금 비가 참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데요. 뭐 많이 내릴 것 같지는 않고 잠깐 내리다 그칠 듯 싶습니다. 좀 뭐가 건든 것 같긴 한데 블루길인가? 이야. <laughs> 자, 첫수 나왔습니다. 여덟 치네, 여덟 치. 아, 근데 이런 데서 무슨 여덟 치가 나와. 일곱 치네, 일곱 치. 최고는 좋네요. 입질을 못 보고요. 찌가 쭉 올라와 있는 거 봤습니다. 아, 이거 바람방에 바뀌니까 연들이 움직여서 편성을 다시 해야겠네. 자, 떼짱 때문에 좀 던지겠습니다. 가라. 그렇지.
일단 던지고 더 작아졌어요. 여섯 치, 여섯 치. 야, 뭐야 여기. 여기 그래도 해마다 오자가 한 마리씩 나오고 뭐 봄이 되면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이제 장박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곳인데, 야 참나. 으차. 조금만 더 해보고 옥수수를 빼와긴 했거든요. 한 대만 옥수수 한번 써볼게요. 아, 아깝다 아까. 아, 지금 대편성은요 삼십부터 사십까지 다섯 대를 편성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미끼는 신제품 마약어부 글루텐만 사용 중입니다. 표현을 드리자면 말랑말랑 쫀득쫀득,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옥수수도 빼왔는데 얘는 좀 어두워지면 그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대 정도만요. 수심은 한 팔십에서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물이 빠지고 있어서 이따가 최종적으로는 얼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부터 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물기가 있고 막 질퍽질퍽 거리고 있습니다. 아. 야. <laughs> 오. 아홉 치는 조금 못 될 것 같은데 드디어 좀 붕어다운 붕어가 나왔습니다. 체고가 굉장히 좋죠. 빵빵하니. 또 비가 한두 방울 내리기 시작했네. 지금 맞은편에는요 베트남어가 들리고 있고요. 제 방 쪽에는 중국어가 들리고 있습니다. 블루길만 싹쓸이 해가라고 제가 좀 응원 좀 해야 되겠어요. 야, 그래도 입질을 하네.
오! 뭐야? 야, 뭐 이런 게 감냐? 아이치. 제가 방심했어요, 방심. 블루길이나 요만한 붕어인 줄 알고 방심했어요. 조심조심. 하나씩 잘 풀어야지. 나 한번 재봐야겠다. 체고가 굉장히 좋죠. 한 다섯 치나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보세요. 자, 십구 점 오. <laughs> 와, 이 빵 봐라 진짜 기가 막히다. 자, 가라. 으차. 여섯, 일곱 치? 근데 비는 안 오겠지? 아, 이거 비 소식 없었는데. 그렇지, 좀만 더. 그렇지. 우. 야, 뭐냐. 힘만 좋아요, 힘만. 체고도 좋고. 와, 빵빵하네요, 빵빵해. 얘도 한 여섯 치나 될 것 같아요. 근데 비는 안 올 것 같은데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올라면 그냥 확 쏟아져 버리든가. 지금 배수하고 있으니까. 자, 케미 끼우고는 옥수수도 두 개 정도 끼워 보겠습니다. 글루텐은 오늘 좀 만족합니다. 점성도 좋고 쫀득쫀득하고 손에도 안 묻고 떡밥그릇에도 안 묻네요. 가있어봐. 옥수수는 사십대하고 삼십육 대 두 대 끼우겠습니다. 아따, 말 끝나기 무섭게 비오네 진짜. 일단 일기예보를 한번 봐봐야 되겠습니다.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오면 그냥 철수하고요. 밤낚시면 제가 버티겠는데. 와, 빗방울 굵어졌네.
빗방울이 굵어졌어요. 글루텐도 한 번 더 개야 될 것 같고. 어, 또 갑자기 입질이 다 사라져 버렸네. 허침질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큰 놈 나오려고 그러나. 그래도 여기 명성이 있는데, 응? 그래도 월척 이상 한 마리는 나와야지. 안 그렇습니까? 편지를 쓰 오! 와, 지를 한번 올리고만 해. 추워서 커피 한 잔 마시러 차에 갔다 가려고 하는데 뒤돌아보니까 찌가 한번 올라왔어요. 잔챙인갑다. 근데 오늘 블루길이 안 나오네. 이게 블루길 겁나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일단 차에 갔다 오자. 비가 그쳤구나. 이제 슬슬 갈까? 십 분만? 그래, 십 분만 있어 보자. 뭐야, 또 오네. 아이씨, 비 얘기를 안 해야겠다. 안 해야겠어, 비 얘기를. 올라왔다, 올라왔다. 제발, 제발, 조금만 더. 더, 더. 오, 일단 물소리는 좋고, 힘도 쓰고. 그렇지. 오늘 나온 것 중에는 제일 큰 것 같아요. 빵빵하니. 여덟 치 조금 넘고 아홉 치는 좀 안 되겠다. 우째 옥수수는 지금 옥수수 두 대 껴놨거든요. 오늘 까딱도 안 하네요. 자, 던질게요. 가라. 케미 끼우고 첫 입질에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슬슬 배가 고파지네. 가다가 콩나물 해장국 먹어야지. 열 시에도 하겠지? 풀렸으니까. 아, 비가 빨리 그쳐야 되는데 비가 안 그쳐요. 조금씩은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방금 붕어가 나온 삼 이칸 맨우측 지금 글루텐에 나왔는데 옥수수로 지금 깨놨습니다. 옥수수로 바꿨더니 꼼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국 어디든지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을 겁니다. 농번기가 이제 시작되어 가고 있죠. 이제 쓰레기는 물론이고 이제 주차 문제에도 각별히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예감 마약어분 글루텐 노지용 신제품 테스트를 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람도 불고 있고 비도 거의 그쳐가고 있습니다. 얼른 후다닥 짐 싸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